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정강고등학교 국어교사 문미애라고 합니다. 제가 임용 3차 실연을 할 때 저 스스로를 부산 교육의 미래를 책임질 창의 융합 인재라고 소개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때는 사실 융합이라는 말의 의미를 제대로 몰랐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 단일 교과 지식으로 온전한 해결이 힘들다라는 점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실제 생활과는 다르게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는 철저히 구분되어 있고 이렇게 구분하여 공부하는 것을 오히려 당연하게 여겨왔습니다. 사회 초년생들은 이렇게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사회에 나가서 접하게 되는 실제와의 이런 괴리를 느끼면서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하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단순 지식이 아닌 미래 사회에 필요한 역량을 기르도록 하는 것이 고교 학점제의 취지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 겪게 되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핵심 역량을 효과적으로 향상하기 위해서는 교과 간 또는 교과 내의 융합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그동안 제가 고민하고 실천해본 융합 수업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할까 하는데요. 네, 저의 수업 사례를 보시고 아, 융합 수업은 어려울 것이다 라는 오해를 푸시고요. 보다 편한 마음으로 새로운 융합 수업을 구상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수업 사례는 가상 면담을 통해 나의 꿈 찾기 보고서 작성하기입니다. 제가 3학년 1학기 이제 화법과 작문 과목의 4단원 자기 표현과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화법과 작문 단원 수업에서 수행평가로 실시한 사례입니다. 국어 교과 내의 화법과 작문 그리고 언어와 매체의 성취 기준과 교양 교과의 진로와 직업 성취 기준을 융합하였습니다. 성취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작에서 2-5 면접에서의 답변 전략을 이해하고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여 효과적으로 답변한다. 화작 3-2 작문 맥락을 고려하여 자기를 소개하는 글을 쓴다. 그 다음에 언어와 매체 3-3 목적, 수용자, 매체의 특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매체 자료를 생산한다. 그리고 진로와 직업이죠. 4-4 개인 및 직업 세계의 변화를 검토하여 자신의 진로 계획을 재점검하고 수정할 수 있다. 네, 이러한 성취 기준의 융합을 통해서 국어 교과의 의사소통 역량, 그리고 진로와 직업 교과의 일과 직업 세계 이해 역량을 키우고자 했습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고등학교 교육에서 개선되길 바라는 점으로 진로 교육 강화가 가장 높게 나타났다라는 설문 결과가 있습니다. 고3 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진로 교육을 국어 교과 시간에 녹여내고자 한 것이죠. 네, 가상면담을 통해 나의 꿈 찾기 보고서 작성하기는 총 4차시로 진행하였습니다. 네, 1차시는 나의 진로와 관련된 인물에 관한 정보 수집하기. 네, 2차시는 가상 면담하기. 3차시는 나의 꿈 소개하기 보고서 및 발표물 제작하기. 4차시는 나의 꿈 소개하기, 발표 및 피드백하기입니다. 네, 1차시부터 보시겠습니다. 1차시는 나의 진로와 관련된 인물에 관한 정보 수집하기 단계로 자신의 진로 설계에 도움 또는 영감을 준 사회적 인물을 선정하여서 도서나 또는 인터넷, 기사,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그 인물이 꿈 설정에 영감을 준 부분과 정보를 수집하여 새롭게 알게 된 직업 정보, 어떤 직업에 임하는 자세 등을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2차시는 가상 면담하기로서 그 인물에게 평소 궁금했던 내용, 그리고 배우고 싶은 점 등을 정리하여 면담 질문을 만들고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스스로 예상 답변을 만들어 직업 정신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단계입니다. 사실은 꿈 보고서를 그냥 작성하라고 하면 학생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데요. 가상 면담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구체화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였습니다. 네, 3차시는 나의 꿈 소개하기 보고서 및 발표물 제작 단계로서 가상 면담을 바탕으로 자신의 꿈을 수정하고 재설계하여 구체적인 미래 계획을 담은 어떤 보고서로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보고서를 바탕으로 자신의 꿈을 소개할 수 있는 PPT나 그림, 동영상 등을 제작하여 발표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4차시는 나의 꿈 소개하기 발표, 피드백 단계입니다. 나의 꿈 소개하기 제작물을 이제 발표하고 친구들과 공유하는 단계인데요. 저희 학교에서는 MS 팀즈를 통해서 보고서를 과제 탭에다가 올리고 그에 대한 반응을 이제 댓글로 달게 하는 그런 blended 수업을 실시했습니다. 발표 내용에 대한 질의응답을 통해서 다른 직업 세계를 이해하고 자신의 꿈을 재확립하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였죠. 네, 지금 채점 기준, rubric은 이와 같습니다. 학생들의 활동은 체계적인 단계를 거쳐서 최대한 구체적 활동으로 실시를 하지만 사실 평가에서는 제가 최대한 후하게, 점수는 넉넉하게 부여를 합니다. 학생들에게 성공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사실은 이러한 수행평가 활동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네, 학생들의 생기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활동명, 그리고 총 차시, 그리고 기를 수 있는 핵심 역량과 성장 중심의 개별 활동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줍니다.
네, 지금까지 가상 면담을 통해 나의 꿈 찾기 보고서 작성하기 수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선생님들께서 하고 계신 수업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저는 이제 교과 수업 시간에 어떤 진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생각이 강했고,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라는 국어 교과 내의 성취 기준과 교양 교과의 진로와 직업 과목의 성취 기준의 융합을 바로 시작 지점으로 잡았다는 점이 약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로 교육은 사실 전생에 걸쳐 이루어지지만 진로 교육이 가장 집중적으로 필요한 시기는 바로 중고등학교 시기일 것입니다. 단순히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그런 위주의 교과 수업만으로는 학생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대학교에 들어가고 나서야 본인에게 맞는 전공이 무엇인지 뒤늦게 고민을 하게 된다면 아마 방황의 시간은 길어지게 되겠죠. 이런 점에서 학생이 스스로를 이해하고 자신의 진로를 주도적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진로교육을 교과 수업 시간에 녹여내어서 끊임없이 자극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수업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꿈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어떤 추상적인 꿈을 구체화하는 그런 재설계하는 과정을 눈으로 지켜볼 수 있었다는 점이 좀 가장 의미가 있었고요. 실제 고3 학생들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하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상 면담을 통해 나의 꿈 찾기 보고서 작성하기 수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융합 수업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